안녕하세요. 잔잔바리 미용 채널의 궁달언니입니다. 군 입대를 하루 앞두고 머리를 커트하러 왔습니다. 저 친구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가운데 고속도로 하나 내주고 나면 와, 잣같네 싶겠죠? 위로한답시고 두상이 너무 예뻐서 반삭이 잘 어울린다고 말을 해도 이 친구는 분명 와, 잣같네 할 거예요. 23년 전에 군대 갈 때 저도 미친놈 마냥 분단된 이 나라를 탓하며 열알열알 거렸던 기억이 납니다. 23년이 지나 이제 아들뻘 녀석들이 군대를 가는 걸 보고 있자니 마냥 귀엽다는 생각뿐입니다. 이 더운 여름철에 훈련받을 거 생각하면 안쓰럽기도 하고요. 옆에서 기다리고 있던 여자친구는 남자친구가 까까머리가 돼가는 게 귀여운지 계속 웃으며 사진을 찍네요. 군대 가도 남자친구 기다려줄 거예요? 하고 물으니까 갑자기 정적이. 그리고 여자친구가 하는 말이 인생은 짧고 군대는 길고 남자는 많은데 당연히 기다려야죠 하더라고요. 개소리 같은 여자친구의 센스 있는 개구라에 분위기는 화기애애. 여하튼 훈련소 들어가자마자 조금만 머리가 길어도 빡빡 밀리겠지만 이 와중에도 그라데이션 시켜서 예쁘게 잘라주는 게 예의 아니겠어요? 전체 길이는 9mm로 밀고 옆통수 뒤통수는 6mm, 3mm 바꿔가며 그라시켜 커트. 앞으로 1년 반 동안은 각 잡고 살라고 토끼바리깡으로 라인도 각 잡아줍니다. 깔끔하게. 군대에 봉사활동 나가면 군인들 머리 가지고 저렇게 손목 스냅을 이용해 올려치는 연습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6mm로 먼저 7, 8cm 올려치고 다시 3mm로 2, 3cm 올려치면 예쁜 그라가 완성된답니다. 굳이 singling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액션으로 가위질도 좀 해줘 봤습니다. 앞머리 라인이 깨끗하지 못해 깔끔하게 토끼질로 마무리. 군인머리 정말 쉽죠? 차렷! 경례! 궁달! 아이고 듬직하다. 지금까지 나라 지키는 군인머리 영상이었습니다. 연습만이 살길이다. 안녕.